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5학년 황유안입니다. 저는 게임을 정말 좋아합니다. 하루는 친구와 통화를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침 아빠가 소파에 앉아 계셨어요. 저는 아무 생각도 없이 게임을 잠깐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아빠가 넌 무슨 게임을 그렇게 오래 하니? 벌써 3시간도 넘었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겨우 1시간밖에 안 한 것 같은데 게임을 3시간씩이나 했더니 게임은 참 이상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빠져들고 시간이 가는지도 모르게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게임이 너무 좋아서 저의 꿈을 게임 크리에이터로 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저의 꿈 얘기를 하면 몇몇 사람들은 저를 말리십니다. 게임을 많이 하면 게임 중독에 걸릴 수도 있고 눈도 나빠지며 공부도 못하게 되는 나쁜 길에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게임은 나쁜 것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죠. 여러분은 제인 맥고니걸이라는 분을 아시나요? 이분은 게임을 만드는 크리에이터인데 세상을 바꾸는 게임으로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이분은 2010년부터 빈곤, 비만, 환경 등 심각한 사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게임입니다. 라고 주장하시고 계시지요. 이분이 주장한 게임 중에서 뉴욕 한복판에서 괴물 캐릭터를 붙잡는 게임이 있었는데 요즘 유행하고 있는 포켓몬고와 비슷한 게임입니다. 실제로 100여 명이 모여서 모니터 속이 아니라 실제 세상인 뉴욕 시내를 뛰어다니며 게임에 몰입을 하였습니다. 맥고니걸은 게임 하나로 많은 이들을 뛰게 했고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지요. 게임을 통해 비만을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처럼 게임은 세상을 좋아지게 만들 수 있다니 저도 이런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게임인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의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데요. 마인크래프트란 요즘 저희들 사이에서 가장 유행하는 게임입니다. 블록을 이용하여 집도 짓고 싸우기도 하며 광질도 하는 게임인데요. 광질이란 참고로 광질은 동굴이나 땅속에서 보석을 캐는 일입니다. 지금 유명한 마인크래프트 크리에이터들이 너무나 많아 재미있는 게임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우리나라 모든 어린이들이 게임에 빠져 있습니다. 부모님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시지요. 그래서 저는 단지 재미만이 아니라 환경을 보호하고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게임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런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깊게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철학으로 생각하는 것을 배우고 시와 같은 문학으로 풍부한 상상력을 기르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게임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사람이 있더라면 게임 크리에이터라는 꿈이 꼭 나쁘다고 말하시지 마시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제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